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정사랑 나를 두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감사합니다. 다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고 나를 두고 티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laughs> 와우. <laughs> 야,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야, 다 제 이웃 사촌분들이세요. <laughs> 제가 24살 때까지 대구 산격동에, 여기 산격 3동에 살다가 가수의 꿈을 안고 이렇게 서울로 가게 됐는데요. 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 보려고 남아 계신 거죠? 그죠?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슈퍼맘 미스트롯 멤버 12명 중에 가장 아줌마 같은 비주얼을 가진 멤버, <laughs> 네, 미스트롯 선 정미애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엄마도 오시고 아빠도 오시고 옆집 아주머니도 오시고 이모도 오시고 뭐 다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훨훨 들려드렸는데 괜찮았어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진짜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신곡이 나왔어요. 신곡 꿀맛이라는 제목을 가진 신곡이 나왔는데 아주 그냥 듣기 편하고 가사도 그냥 인생 뭐 있냐, 그냥 꿀맛같이 편안하게 알콩달콩 한번 살아보자 라는 제목을 가진 그런 노래예요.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꿀맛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얼쑤 좋구나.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내 님 따라서 맛이 간다. 이 길이 꽃길이구나. 사는 게 사는 게 별거더냐. 이런 게 꿀맛이지. 사랑만 하기도 짧은 인생 알콩달콩 살다가 오손도손 어기저기 사는 게 인생인 거지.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님 따라서 맛이 간다. 이 길이 꽃길이구나. 사는 게 사는 게 별거더냐. 이런 게 꿀맛이지. 하기도 짧은 인생 오손도손 아기자기 사는 게 인생인 거지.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얼씨구 좋구나 좋다 좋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꿀맛 같은 내 사랑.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요.
방금 <clears throat> 꽃다발을 이렇게 주러 나오신 분이 제가 이제 대구 살면서 생선 가게 <laughs> 제 엄마 친구분이세요. 근데 <laughs> 너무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야, 꽃다발을 받은 것도 너무 감격스럽지만 이렇게 또 너무 오랜만에 지금 정미애가 너무 잘 돼서 이런 무대에서 또 <laughs> 뵙게 될 줄은 상상도 못 해가지고 순간 울컥했어요. 그래서 좀 참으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막 나왔는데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요즘은 뭐만 하면 자꾸 이렇게 눈물이 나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건강해 보이셔가지고 네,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꽃다발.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 노래는 진짜 멋지게 한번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으니까 음원으로 다운받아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요, 한번 신나게 메들리 한번 달려볼 건데요. 지금 하늘에 달이 없어요. 제 메들리에는 달 타령이 들어가 있거든요. 달이 안 떠 있는 건가요? 달이 안 보이는 건가요? 여기서 한번 봐주세요. 없어요? 아니요, 있어요. 요 앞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다 달이에요. <laughs> 산격동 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메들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악 주시고요. 제가 여기 앞에 나갈 거거든요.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제가 갈게요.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 자, 달타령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부르는 날 2월에 뜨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다. 가자! 다 같이 선물을 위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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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달아라 밝은 달아 태백이 울던 가자 9월에 뜨는 저 달은 풍년가를 부르는 달, 10월에 뜨는 저 달은 문풍지를 버리는 달, 11월에 뜨는 달은 동지 팥죽을 먹는 달, 12월에 뜨는 달은 힘 그리워 뜨는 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신사랑 고개로 넘어가 볼게요. 다 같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다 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갈 테면 가는 가지 내 고개 내가 멈춰줄 줄 아니 정반엔 만만해 고도 여자답게 깔끔하게 보내는 거야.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넘던 이별고개 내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자, 강원도 아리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 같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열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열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차! 자, 여러분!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 분들 3초 동안 함성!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한 번 더 다 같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번, 네, 언니, 거기 예쁜 언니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음원 꼭 다운받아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마지막 무대이고, 아, 이제 지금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요. <laughs> 오늘 여기 한잔 하시고 오신 분들 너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니 꼭 굳이 그렇게 끌려가셔야겠어요? <laughs> 아유, 안아드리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 곡 쓰리랑 들려드릴 거예요. 다 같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시고요. 정미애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쓰리랑 들려드릴게요. 들려드리기 전에 다 같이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습니다. 쓰리랑이라는 곡을 연습하고 넘어가야 돼요. 자, 제가 아리아리 하리랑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시면 될까요? 아니, 어떻게 한 번도 못 맞추시지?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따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리아리 하리랑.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얼쑤 좋구나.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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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리아리 하리랑 쓰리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노래하세 노래하세 모두 모여 길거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두견새 소쩍새 원앙새 봉황새 소리 노래하세. 여러분 감사합니다. 놀아보세 놀아보세 흥겨울게 혼자 술에 불탄 듯이 놀아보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같은 세월 둥글둥글 놀아보세. 다같이 아리아리 하리랑 쓰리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얼쑤 잘한다. 여보시오 여보시오 날 좀 보소. 나를 두고 떠나가면 아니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요 사람 그 사람 찾아봐도 여러분이 최고로다. 정미애 잘한다. 안아줬어 안아줬어 안아줘요. 동지 선날 쳐달래미 무심하워. 지성이면 감천이라 꽃이 핀다. 찰떡궁합 우리로다. 다같이 한번 더 아리아리 하리라 쓰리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내 사랑 쓰리쓰리 내 사랑 날 두고 떠나면 십리도 못 가서 돌아와요. 내 사랑 아리쓰리 마지막 한 번 더 아리아리 하리라 쓰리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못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